예수님은 19장 22절 말씀에서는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그랬습니다. 근심하며 떠났다, 그런 말씀인데, 이 말씀을 듣는 많은 사람들이 상당수는 근심하고 돌아간 그 젊은 관원처럼, 예수님이 나에게 지금 이 지시를 하셨다고 하면 나는 돌아가지 않았을까? 나는 그러한 주님의 지시를 하셨다고 하면 돌아가지 않고 그 앞에 그대로 말씀대로 했겠는가? 젊은 관원은 그의 거의 완벽하게 갖춰진 인물입니다. 율법에 충실했지요, 겸손하지요, 교양이 있지요, 인간적으로 사람이 됐습니다. 사람 되지 못한 사람이 많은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 관원이 영생을 얻지 못하고 영생의 문턱에서 근심하며 돌아감으로 탈락이 되었습니다. 이런 인물이 영생을 얻지 못하고 탈락됐다고 하면 누가 영생을 얻겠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런 상황인데 영생을 얻을 수가 있겠느냐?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겨오던 부귀를 포기하는 것이 참 어려운데, 그래야만 한다면 누가 이 영생을 얻겠느냐는 것이 고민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교훈이 본문에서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재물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어렵다. 24절로 25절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어떤 학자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큰 대문 옆에 사람이 겨우 끼어서 지나다닐 수 있는 작은 문이 있다고 합니다.
이 문을 가르쳐서 바늘귀 문이라고 말하고 침봉문이라고 말합니다. 침봉문, 침봉문이라고 말하고, 그래서 옛날 개역성경 이전에는 이 부분을 갖다가 번역을 할 때 침봉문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후에 그것이 어려우니까 그걸 쉽게 하기 위해서 바늘귀 문이다, 그렇게 이제 번역을 하고 있지요. 사람이 겨우 지나가는 작은 문인데 약대가 들어가려고 하니 가능하지 않다. 그런 것처럼 어렵다. 또 어떤 학자는 약대를, 그 낙타를 의미하는 헬라어의 발음이 선박용 밧줄을 의미하는 단어와 비슷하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선박용 큰 밧줄을 갖다가 바늘의 귀에다가 꿰려고 할 때에 꿰지겠느냐. 밧줄 큰 것을 바늘귀에다 끼려고 하는 게 꿰지겠느냐. 그런 것처럼 부자가 하늘나라에 가기가 어렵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주장이든지 간에 예수님은 자기의 능력과 세상적인 것을 애착을 가지고 세상 것에 깊이 빠진다고 하면 하늘나라의 영생 얻기가 어렵다 하는 그러한 의미로서 이 비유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부자 청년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운 이유가, 첫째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재물을 의지하기가 쉽기 때문이고, 재물을 의지하기가 더 쉽기 때문이고, 둘째는 가난한 자에 대해서 돌보려는 자비가 없기 때문이고, 셋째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을 압제하여 착취하기 십상이기 때문이고, 넷째는 부자는 더 구하고자 하는 치부가 발동을 해서 탐욕의 죄에 빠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부자가 영생에 들어가기가 바늘귀로 낙타가 들어가는 것, 바늘문으로 이 낙타가 들어가는 것처럼 그보다 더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건 불가능한 이야기죠. 사실은 모든 재물과 재산이 많은 아브라함이라든가 이삭이라든가 야곱, 그런가 하면은 다윗, 그리고 예수님 시대의 아리마대 요셉, 이런 사람들 모두 다 부자였지만은 모든 재물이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인정하는 신앙과 감사가 그들에게는 있었습니다. 이것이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 그 일반적인 평범한 부자와 이들과의 다른 점. 또 그들은 가만히 보면 그 재물을 하나님이 원하시면 어느 때라도 내어서 값지게 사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역시 다윗도 마찬가지고 아리마대 요셉도 예수님께서 장사 지내려고 하는데 누가 장사 지낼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사재를 털어가지고서 그리고 자기의 무덤을, 새 무덤을 딱 내주면서 그렇게 흔쾌히 했던 그런 모습들, 필요로 해서 썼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재물을 하나님보다 신앙보다 더 귀하게 보지 않았고 그 재물로 인해서 욕심을 부려 시험에 든 일이 전혀 없었습니다. 의로운 부자가 됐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러한 부자로서의 하나님의 복을 누려야 될 것이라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로는 영생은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교리적인 것이고 아주 강의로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고 하는 것. 예, 제가 일부러 이 용어를 썼습니다만은 세상에 몸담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재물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착을 가지고 있는데 재물에 대한 애착이 많아지면 욕심이 됩니다. 욕심이 많아지면 과욕이 됩니다. 과욕이 많아지면 탐욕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인간의 보편적인 마음은 재물이 행복의 조건으로 재물이 안정과 나아갈 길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편적으로. 여기에 재물과 하나님이 공존하는데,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재물과 하나님이 함께 공존하는데 하나님보다는 재물을 더 사랑하게 되고 그 재물을 향한 애착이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절대적인 요구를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그것이 보편적인 사람들의, 신앙 없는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고 재물이 더 마음을 갖는, 재물에 더 마음을 갖는 것이 인간들의 보편적인 생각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젊은 관원뿐 아니라 보통 사람들의 보편적인 생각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젊은 관원뿐 아니라 보통 사람은 물질의 애착에 치우치는데 누가 구원 영생을 얻겠다고 재물을 뿌리치고 나서겠느냐? 그렇다면 누가 영생을 얻겠느냐 하는 질문에 봉착하게 되는데, 이런 질문은 그때도 예수님께 했습니다. 26절 말씀 보면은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라고 그때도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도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똑같은 질문을 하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27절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하신 거예요. 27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 하실 수 있는 영생 얻는 방법이 무엇이냐? 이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밤에 우리 주신 중요한 핵심의 말씀인데, 하나님이 인간에게 거룩한 소원을 주십니다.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주시고 새로운 가치의 소망을 또 주십니다. 새로운 가치의 소망을 주시고 동시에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신앙을 주십니다. 그럴 때에 문제가 해결되게 됩니다. 좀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에서 28절 말씀 보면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 베드로가 주님을 따를 때 버린 것들이 뭐냐? 우리가 얼른 생각할 때에 큰 것을 버렸습니다. 버리고 떠났는데 그 첫째는 바로 큰 배를 버렸습니다. 이 갈릴리 바다에서 그 고기를 잡아서 생계를 유지하고 자기의 생명을 연장하고 가족을 봉양하는 그러한 배, 그리고 어장을 버렸습니다. 어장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가족까지 버렸습니다.
바로 그 이야기를 예수님께 하는 겁니다. 바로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거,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베드로가 그와 같이 버릴 수 있었던 것은 자기의 마음으로는 안 됩니다. 자기의 의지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버릴 수 있게 하는 그 마음의 동기와 신앙의 동기와 그 중심이 강하게 역사했는데, 바로 거기에 대한 말씀이 바로 29절로 30절까지의 예수님께서 결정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하는 이 말씀이 여기에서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그 문자적으로 집을 버린다, 아내를 버린다, 형제를 버린다, 부모나 자녀를 버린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문자적으로 그런 의미가 아니고 믿음과 영생과 구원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고 세상 것보다는 더 가치 있게 생각한다는 그러한 믿음의 핵심을 가지도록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걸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것을 버릴 수 있고 그런 것보다 더 가치 있게 중요한 것을 이야기를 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더 보다 가치 있고 보다 더 비전이 있고 보다 더 귀한 이 땅 위에서도 여러 배를 받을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내세에서는 영생을 보지 못할 사람이 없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영적인 지혜를 주신 겁니다. 영적인 지혜가 깨달아졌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면 누구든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를 수 있게 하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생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본문에서 이 세상에 재물이 좋아서 시간을 버리고 몸을 상하면서 돈을 벌어 재산을 쌓으려고 하는 것이 인간이지만은 인간의 속셈이라는 것은 더 좋은 것은 더 좋아하니까 더 좋은 것을 위해서 좋은 것을 버릴 수 있는 것이 인간의 그런 마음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인간에게 더 좋은 것, 구원의 영생, 하나님이 이 땅에서 더 큰 축복을 주신다고 하면 그 하나님이 주신 것이 좋아서, 그 하나님이 주신 것이 더 좋아서 이 땅에서 현세에서 여러 배로 주신다고 하는 그것이 더 좋아서, 그리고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신 것이니까 그것이 더 좋아서 재물도 명예도 권세도 버릴 수 있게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로 감동과 감화와 영적인 지혜가 깨닫도록 되어지도록 할 때에 가능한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또 이 세상을 다 살고 떠나려는데 하늘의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떠나는 그 믿음, 그 신앙이 그 마음을 정리할 수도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영생의 축복을 믿습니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천국에서 받을 면류관을 믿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 다 살고 저 천국에서 그 면류관을 받고 영생의 복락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